어, 열 가지 재앙 칠 장부터 나왔죠. 우리가 이 열 가지 재앙을 함께 또 읽고 또 함께 말씀을 보는 이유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이 열 가지 재앙은 애굽에 내려진 신들에 대한 심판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여덟 번째, 십 장에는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재앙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메뚜기 재앙, 또 흑암 재앙이 이제 나오죠. 앞에 나왔던 바로 앞에 그 우박 재앙이 있었습니다. 하늘에서 불이 섞인 우박이 한 땅에서 떨어졌어요. 뭐 무시무시한 일이죠. 그래서 모든 곡식, 뭐 채소들이 다 파괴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여덟 번째 재앙은 메뚜기 재앙입니다. 셀 수도 없는 어마어마한 메뚜기가 애굽 땅에 몰려와가지고 그나마 남아있던 그 음식, 채소들, 곡식들을 다 먹어치운 거죠. 그게 이제 오 절 육 절에 나오는데요. 한번 읽으면 메뚜기가 지면을 덮어서 사람이 땅을 볼 수 없을 것이라. 그러니까 메뚜기가 얼마나 많이 왔는지 땅바닥이 안 보일 정도로 메뚜기가 많은 거예요. 메뚜기가 내가 남은 그것을 곧 우박을 면하고 남은 것을 먹으며 너희를 위하여 들에서 자라나는 모든 나무를 먹을 것이며 또 네 집들과 내 모든 신하의 집들과 모든 애굽 사람의 집들에 가득하리니 이는 내 아버지와 내 조상들이 이 땅에서 있었던 그날로부터 오늘까지 보지 못하였던 것이라 하였다 하고 돌이켜 바로에게서 나오니. 지금 바로 모세가 바로에게 한 말이죠. 이제 이후로 이 똑같은 그 재앙이 이제 애굽 땅에 내려지게 됩니다. 여기에 보니까 이전에 한 번도 보지 못한 그런 일이라는 거예요. 그 여러분 집에 혹시라도 창문을 열어놨더니 메뚜기 한 마리가 들어왔어요. 그럼 어떻게 하십니까? 예, 바로 파리채 들어가지고 예, 메뚜기를 잡든지 뭐 에프킬라를 뿌리든지 아마 그러실 거예요. 근데 여기 육 절에 보니까 뭐라고 합니까? 온 집에 메뚜기가 가득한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재앙이죠. 살 수가 없죠. 그리고 나무, 뭐 먹을 거 다 이 메뚜기들이 한번 지나가면 다 갉아 먹습니다. 상상만 해도 막 끔찍한 그러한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근데 밑에 십삼 절에 보면은요, 이 메뚜기가 어떻게 오냐면 하나님이 동풍을 불어가지고 이 메뚜기를 애굽 땅에 오게 하셨다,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당시 애굽 사람들은 이 기후를 주장하는 신을 믿고 있었어요. 그래서 바람을 주관하는 신이 슈라는 신이었는데 그 신을 믿은 거예요.
또 비를 주관하는 신 테프누시라는 신도 있었고 하늘의 신은 누투라는 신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메뚜기 재앙을 통해서 자신들이 믿고 있던 신이 야, 이거 너무나 무력하구나, 우리를 지켜주지 못하는구나 하는 것을 이제 알게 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밑에 십오 절에 보니까 십오 절에 메뚜기가 온 땅을 덮어 땅이 어둡게 되었으며 메뚜기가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채소, 나무 열매를 다 먹었으므로 애굽 온 땅에 나무나 밭의 채소나 푸른 것은 남지 아니하였더라. 지금 뭐 채소고 나무 열매고 메뚜기가 다 갉아 먹어버렸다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먹을 것이 없어요. 사람은 이게 먹을 것이 없으면요, 굶주리게 되면 뭐 보이는 게 없는 거예요. 지금 애굽 사람들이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나마 그러지 않아도 그 앞에 지금 재앙들이, 여러 재앙들이 닥치면서 막 온 나라가 난리가 났는데 이제 이 메뚜기 대양을 통해서 애굽 땅이 완전히 초토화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이런 재앙이 계속 닥치면 어떤 생각을 하게 될까요? 두 가지 생각을 하는데, 하나는 뭐냐면 아, 빨리 이 애굽을 떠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우리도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종종 이렇게 장마철이 되면 항상 이렇게 수해가 나는 지역, 또 물이 차는 지역이 있잖아요. 여러분, 그런 동네 땅 집값 어때요? 예, 떨어지잖아요. 그리고 글로 잘 이사 안 가려고 합니다. 그 예전에 그 생각이 나는데 그 화성의 연쇄 살인 사건이 있었잖아요. 그 뭐 그, 그 범인이 잡혔지만 그때 당시에 막 뭐 빨간 옷 입은 뭐 여자들만 뭐, 뭐 이렇게 살인을 당한 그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당시에 그 화성이라는 지역이요, 집값 땅값이 엄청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거기 살던 사람들이 많이 또 막 이사도 가고 이런 일들이 있었어요. 여러분, 일본의 원전, 그 후쿠시마 원전이 있었죠. 여러분, 그쪽으로 이사 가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마 없을 겁니다. 이처럼 재앙이 부르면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기 전에 애굽 사람들이 지금 출애굽하는 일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왕은 어떨까요? 그때부터 백성들은 다 이제 이 모든 책임을 누구에게 전가해요? 왕에게 전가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도 야, 이거 더 이상 안 되겠다. 이거 온 나라가 이게 난리가 나고 백성들이 막 애굽을 떠나고 이런 일이 생기니까 바로가 당장 모세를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 뭐라고 했냐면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급히 불러. 지금 급해요, 지금. 예. 난리 났잖아요. 급히 불러서 이르되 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 너희에게 죄를 지었으니 그랬어요.
이전까지 바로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근데 지금 정말 급하긴 급했는지 내가 죄를 지었다, 용서해줘라, 지금 이런 말을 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애굽의 왕이, 애굽의 왕은 마치 신과 같은 존재라고 했죠. 그런 왕이 아 이제 우리가 항복하니까, 우리가 죄를 지었으니까 더 이상 좀 이러지 말라고 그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제 서풍을 부습니다. 서풍을 확 불어가지고 메뚜기 떼가 메뚜기 한 마리도 남지 않게 다 애굽에서 사라지게 하셨다. 위기를 모면하게 된 것이죠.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은 재앙을 일으키기도 하시고 거두어 가시기도 하세요. 반면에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기도 하고 그 축복을 거두어 가기도 하시는 분이다라는 것이죠. 마치 그 애굽 땅에 메뚜기를 다 동풍을 불어갖고 땅 바닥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집집마다 메뚜기가 가득해서 살 수 없는 그런 재앙을 일으키기도 하시고, 서풍을 불어서 그 재앙을 메뚜기 한 마리도 남지 않고 다 거두어 가기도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열 가지 재앙을 보면서 무엇을 봐야 되냐? 하나님의 능력을 봐야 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어떻게 심판하시는지를 우리가 봐야 하죠. 더 나아가서 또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구원하시는가, 우리가 이 재앙들을 보면서 함께 살펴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십일 절부터는요, 아홉 번째 재앙인 흑암의 재앙이 나오게 됩니다. 이스라엘 그 애굽 사람들의 많은 신들을 섬겼다고 했는데 그 중에 최고의 신이 누구냐? 태양신입니다. 그 태양신을 라라고 이렇게 불렀는데요. 근데 지금 이 애굽 땅에 흑암이 딱 드리워졌어요. 이 말은 햇빛이 안 비치는 거예요. 무려 삼 일 동안, 이십이 절에 보니까 뭐라 그랬어요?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손을 내밀매 캄캄한 흑암이 삼 일 동안 애굽 온 땅에 있어서 그랬어요. 삼 일 동안 태양이 없어져 버린 겁니다. 여러분, 고대인들에게 이런 현상은 무시무시한 일이에요. 삼 일 동안 밤낮을 구분할 수 없도록 깜깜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무섭겠어요. 지금이야 우리 이렇게 불을 켜놓으면 되고 하면 되지만 지금 뭐 놀란 거죠, 이 사람들이. 야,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삼 일 동안 우리가 믿는 그 태양신 라는 도대체 어디 가셨냐? 출장 가셨냐? 휴가 가셨냐? 이 도대체 죽었냐? 살았냐? 이 그러지 않겠어요? 매일같이 태양이 떴다가 졌다가 태양이 떴다가 이게 계속 반복이 되는데 지금 태양이 삼 일 동안 안 보이니까 사람들이 놀란 것이죠.
아마 애굽 사람들은 지금 무시무시한 두려움에 빠졌을 것입니다. 그 태양신뿐만 아니라 이 하늘과 관련된 신들이 많았어요. 애굽에는요. 호로스, 세케, 케프리, 무투, 누투, 이게 다 하늘과 관련된 그러한 신들이었는데 이 흑암재앙을 통해서 애굽 사람들은 생각하는 거죠. 야, 우리가 그동안 믿고 있었던 그 신들이 야, 이렇게 무기력하단 말이야? 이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던 고센 땅은 어떨까요? 이십삼 절 보니까 그 동안에 사람들이 서로 볼 수 없으며 자기 처소에 일어나서 일어나는 자가 없으되 온 이스라엘 자손이 거주하는 곳에는 빛이 있었더라 그랬어요. 희한하죠? 그들이 생각했던 태양신, 애굽 사람들이 믿던 태양신이 그 빛을 자기네들에게는 안 비춰주고 아니 노예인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만 비춰준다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태양을 비춰주는 게 그 애굽의 신인 라라는 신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이처럼 하나님은 여러분 역전시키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전까지만 해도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빛이 안 비치는 것 같은 노예 생활하고 심한 노역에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하루하루. 그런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애굽 사람들에게는 깜깜한 그 두려움 가운데 무려 삼 일 동안 그들이 공포에 질려 있고 아마 이스라엘 백성은 그 삼 일 동안 축제가 열렸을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애굽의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어떻게 지키시는가 우리에게 보여주시죠. 이 세상에 일어나는 수많은 재앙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재앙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지키시는가, 또 구원하시고 보호하시는가, 우리가 늘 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이처럼 메뚜기로 또 흑암으로 이런 어떤 재앙들이 있는가? 오늘 일 절 이 절에 보니까 이 말씀이 나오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 들어가서 내가 그 마음과 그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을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게 함이 위함이며 내가 네게 애굽에 행한 일들을 곧 내가 그들 가운데 행한 표징을 네 아들과 네 자손들 귀에 전하게 하기 함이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했습니다. 먼저 일 절에 보니까 뭐라 그랬어요? 그들이 완강해서 하나님 말씀을 거부했기에 이러한 표징, 이러한 재앙들이 있다는 거예요. 또 이 절에는 뭐라 그랬어요? 너희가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 재앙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리기 위함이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바로 이 신하들이 이제 이 재앙들을 통해서 하는 고백이 있어요. 어떤 고백이냐? 칠 절에 보니까 바로의 신하들이 그들, 그에게 이르되 어느 때까지 이 사람이 우리의 함정이 되리까? 그 사람들을 보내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소서. 왕은 아직도 애굽이 망한 줄을 알지 못하시나이까. 지금 이 애굽의 신하들이 왕에게 상소를 올리는 거죠. 왕이시여, 지금 우리나라 완전히 망할 판입니다. 빨리 저 사람들 다 애굽 이스라엘 백성들 내보내야 됩니다. 아무리 지금 바로 왕이 신과 같은 존재여도 지금 상황이 그렇잖아요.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한다고요? 아까 십육 절 십칠 절에 어떻게 했습니까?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내가 여호와 너희 앞에 죄를 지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십칠 절에도 뭐라고 합니까? 나의 죄를 용서하고 여호와께 구하여 이 죽음만은 내게서 좀 떠나게 해줘라. 이전의 바로의 모습과는 사뭇 다른 그런 모습입니다. 그 하나님의 권능의 모습을, 권능의 역사들을 보면서 이 바로도 이제 압도당한 것이죠. 그리고는 죄 지었다, 용서를 구하면서 좀 죽음만은 면하게 해달라 이렇게 지금 간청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요, 희한한 게 뭐냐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되면 아 이제 애굽에서 나가서 자유인이 돼야 되잖아요. 근데 밑에 이십 절 보실까요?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그랬어요. 아니 바로 앞에만 봐도 당장 다 내보낼 것 같고 아이고 내가 죄를 지었다 용서해달라 항복했는데 아니 그렇지 않아요. 밑에 보니까 여전히 보내지 않고 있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바로가 여전히 속임수를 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지금 다 속아 넘어갔어요. 모세도 또 아론도 또 애굽의 신하들도 이스라엘 백성들도 바로가 우리가 죄 지었다 용서해줘라 이러니까 그래 알았어 하더니 또 서풍이 불어서 메뚜기 다 없어지고 다 그랬잖아요. 그랬는데 다 속임수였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사단 마귀는 어떻습니까? 겉으로는 회개하는 것 같고 또 하는 것 같지만 그 속은 여전히 죄악으로 가득 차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바로가 사단 마귀를 상징한다 했죠. 여전히 겉과 속이 다르고 속임수를 쓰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사단의 전략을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도 보세요. 지금 팔 절에 보니까 이 바로의 모습을 보면 참 얼마나 이 사단 마귀가 교묘하게 전략을 쓰는가가 나와요. 모세와 아론을 바로에게로 다시 데려오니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길 자가 누구누구냐?
그러니까 명단을 적어오라는 거예요. 너희가 지금 애굽에서 나가서 하나님 섬긴다고 나간다고 하는데 그럼 누구누구인지 이름 적어와라, 보내줄 테니까, 이렇게 지금 말했다는 거예요. 근데 십 절 보세요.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와 너희의 어린아이를 보내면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함과 같으니라. 보라, 그것이 너희에게는 나쁜 것이니라. 그렇게 하지 말고 너희 장정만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이것이 너희가 구하는 바니라. 이에 그들이 바로 앞에 쫓겨나니라. 처음에는 누구누구 갈 거야, 한번 적어와봐 이랬죠. 근데 또 이번에 뭐라 그래요? 야, 애들은 놔두고 남자 장정들만 나가. 또 이렇게 또 바뀌었어요 또. 근데 여기서 머물지 않습니다. 예, 또 보세요. 이십사 절에 뭐라 했냐. 바로가 모세를 불러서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너희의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너희 어린 것들은 너희와 함께 갈지니라. 아까 또 아이들은 놔두고 장정만 가라고 했는데 이번에는 아 그럼 애들도 다 데려가. 대신 소하고 양, 가축은 다 놔두고 가. 보면은 계속 바뀌어요. 근데 이것은 그냥 단순히 바뀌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계속 왜곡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 말씀은 뭐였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나가는 거잖아요. 가축까지 다 데리고 나가는 거예요. 근데 사단 마귀는 어떻게 한다고요? 계속 교묘하게 그것을 바꿔요. 왜곡을 시켜요. 말씀을 왜곡을 시키고. 하나님 말씀 그대로 있는데 그 말씀을 내가 그냥 해석을 해요. 아, 이렇게 해도 되겠지. 뭐 이래도 하나님 용서해 주겠지. 뭐 하나님 이렇게 뭐 하라고 하셨지. 내가 해석을 다 하고 내가 막 계속 그냥 주석을 다르고 바꿔버리는 거예요. 반면에 모세는 어떡합니까? 모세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하나님 말씀대로 다 가는 거죠. 참 희한한 게 뭐냐면 여러분, 짐승을 다 놔두고 가면 어떤 일이 생겨요? 모세가 이르되 왕이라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제사와 번제물을 우리에게 주어야 하겠고 우리의 가축도 우리와 함께 가고 한 마리도 남길 수 없나니 이는 우리가 그 중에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길 것임이라. 또 우리가 거기에 이르기까지 어떤 것으로 여호와를 섬길진지 알지 못함이니이다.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잖아요. 그러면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여러분, 가축이 없으면 희생제물이 없으면 어떻게 제사를 드립니까? 그러니까 이 말은 지금 사단 마귀가 예배를 못 드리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예배 자리에 못 가게 하고, 응? 예배 못 드리게 하려고 하는 속셈이 이 안에 다 담겨 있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가축 가져가지 마, 이게 아니었어요.
여러분, 사단 마귀는 늘 이렇게 말씀을 왜곡하고 변질시키고 마음대로 적용하게 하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모세 보세요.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되 히브리 사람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랬잖아요. 그냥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를 그대로 전하고 있죠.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늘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내가 간직하고 그 말씀을 바꾸지 말고 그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야 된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여러분, 그럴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럴 때 거기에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있고 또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변함없이 오늘도 사단은 말씀을 왜곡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축소시키고 또 우리를 자꾸 하나님 말씀과 멀어지게 만들어요. 그러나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보고 또 변함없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애굽 땅에 아무리 재앙이 내려져도 하나님의 백성들의 땅인 고센 땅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택한 백성들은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머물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약속의 말씀 다시 한번 꼭 기억하면서 늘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